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7교구 김재홍 집사입니다.
7교구 심정경 집사입니다.
코로나가 시작되면서 제가 그동안 기도로 쌓아왔던 저희 회사의 저희 부서가 해체가 되었습니다. 너무 힘이 들어서 한동안은 예배도 드리지 못할 정도로 많이 힘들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 와중에 하나님께서 기적적으로 그렇게 사업이 큰 팀은 아니었지만 기존보다 훨씬 더 큰 팀을 맡게 해주셨습니다. 너무나도 감사하고 감사한데 그 새로운 일을 하기가 너무나도 벅찼습니다. 너무 힘이 들었고 너무 과로를 했는지 제 간 수치가 정상이 40 정도인데 350까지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그 기간에 제가 연속 예배를 드리면서 또 기도를 드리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마음이 하나 있습니다. 그 마음이 항상 은혜가 우선되어야 한다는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근데 하필 그 주에 목사님께서 은혜 퍼스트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때부터 물론 세상의 성공도 좋고 물질도 좋지만 항상 은혜가 우선되게 해달라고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한 달 후에 다시 한번 간 수치를 재보니 다시 40까지 간 수치가 정상이 되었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처해져 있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을 것이고, 그리고 또 이 끝이 있을 것이고 이 끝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게 될 것이라는 희망을 가지고 저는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한 달 전쯤 한 곳 매장에서 새벽에 옆에 매장 사장님이 전화를 주셨어요. 지금 물난리가 났는데 아무래도 우리 매장인 것 같다고. 저희는 새벽에 달려가서 봤더니 정말 그곳에서 수도가 터져서 물이 넘치고 있었어요. 다음날 저희는 깨끗하게 정리하고 아무 일이 없겠지 하고 하루를 보내는데 그날 늦은 오후에 밑에 업체에서 그 물로 인해서 많은 피해를 입었다고 저한테 통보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지금 중요한 건 혹시 보험이 있는지 그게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 그거를 한번 알아보시라고. 그리고 나서 저는 그날 저녁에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이 그냥 그 매장에 앉아 있었는데요. 사실 사람인지라 어릴 적부터 저는 믿음이 참 좋고 하나님만을 생각했던 자녀라고 생각했는데 딱 그 상황이 다가오니 사실 하나님이 조금은 근데 그 텅 빈 매장에서 왜라는 찬양이 울려 퍼졌고요. 너 왜 지금 슬퍼하니? 아무 걱정하지 말아라. 찬양이 울렸고, 그 찬양을 또 알고리즘으로 해서 작년에 한별 목사님이 말씀하셨던 노아의 방주 설교가 나왔어요. 그 설교 안에서 하나님께서 다시는 물로, 불로 너희를 심판하지 않겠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목사님께서 아무 걱정하지 말고 부부면 남편과 손을 잡고 기도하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날 밤 저희는 부부는 정말 처음으로 침대에서 두 손을 잡고 그냥 회개만 했습니다. 정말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하나님을 의심한 저희를 용서해달라고. 그러면서 내일 있을 상황은 생각 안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이제 아침이 되었습니다. 혹시라도 그 보험이 적용이 될지 안 될지 궁금은 했었는데 다행히도 그 보험으로 처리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실 아래 매장이 고가의 장비를 쓰는 업체였고요. 최소 비용이 1억에서 2억이 나올 거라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보험이 없었다면 저희가 그냥 다 물어낼 상황이었거든요. 그러면서 다시 한번, 아, 하나님은 알고 미리 우리를 막아주셨구나. 근데 아직도 사실 이 보험으로 해결될지는 정확히 나오지는 않았지만 그날 이후로 저희에게는 기도 제목 자체가 그냥 하나님 은혜 안에서 모든 걸 다 맡기고 순종하기로 했습니다. 하나님이 예배하라면 예배하고, 기도하라면 기도하고, 찬양하라면 찬양하고. 저희 가정의 지금의 기도 제목은 그냥 하나님 은혜 안에서 저희 가정이 지금의 믿음을 지키고 함께 예배하고 함께 찬양하고 그 어떤 세상 것이 들어와도 흔들리지 않고 겸손하며 끝까지 순종하는 가정 되게 해달라고 하는 기도 제목입니다.
예, 저의 기도 제목은 은혜 퍼스트입니다. 지금까지 너무 저의 기준에 맞추어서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했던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너무 크게 들어서 많은 회개를 하고 있습니다. 예, 따라서 은혜 퍼스트가 저의 가장 큰 기도 제목입니다.
심정경 집사님, 앞으로 지금까지 우리 잘 해본 것처럼 힘들고 너무 괴로운 순간에도 절대 실족하지 말고 하나님께 순종하고 목사님 말씀 잘 따라가는 부부가 되면 좋겠습니다.
아멘. 김재홍 집사님, 항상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고, 제가 믿음이 좀 더 어릴 적부터 있었지만 지금은 김재홍 집사님이 더 크고 더 단단한 믿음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힘들 때, 흔들릴 때, 그럴 때마다 항상 기도해주고 옆에서 힘이 되어서 우리 나중에 천국 가서 하나님한테 너네 참 끝까지 순종하는 부부였다 라는 칭찬 듣는 그런 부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